오늘은 이제 온라인 수업도 많이 하고 남자들 뭐 이런 거 틀어놓고 또 롤도 많이 하시고 게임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이 목을 위시해서 이 상체 이쪽 근육이 많이 이제 굳고 자세도 이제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게임하면 이렇게 많이 되는데, 그래서 이런 자세로부터 몸이 조금 굳고 사람이 좀 없어 보이잖아요, 이렇게. 나중에 막 연애하고 커서 그런데 저쪽 멀리에서 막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막 이렇게 좀비처럼 막 이렇게 걸어오면 어때요? 되게 사랑스럽겠죠? 네, 여러분들 몇 가지 앉아서 의자에 앉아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텐데, 우선 이 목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원통으로 되어 있는데 근육이 거의 이렇게 360도 사방으로 감싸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근육이 이렇게 수직으로 밑으로 와 있다기보다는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와, 뒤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약간 대각선으로 와 있기 때문에 크게는 이제 옆에 좌우하고 앞뒤 이렇게 하고 이쪽 대각선, 이쪽 대각선 당겨주면 각 근육들이 사방에 있는 그 근육들이 늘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이제 근육을 당겨주는 건데, 숨을 마셨다가 지그시 뱉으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이제 반대쪽 마셨다가 뱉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이때 어깨 충분히 벌려진 상태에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으로 숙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이거 할 때도 새우등처럼 말면서 하는 게 아니라 허리는 딱 펴진 상태에서 고개만 잡아 당겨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엄지로 턱을 위로 올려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대각선 여기도 숨을 마셨다가 지그시 내뱉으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시 반대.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지금 선생님 이렇게 만졌는데 이쪽 턱 옆에서부터 이쪽 이제 쇄골 있는데 가운데 쪽으로 근육이 이렇게 또 연결되는 근육이 있거든요. 이 근육을 이제 늘려준다는 생각으로 하시고, 그 늘어난 근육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거나 눌러주면서 하면 이완 효과가 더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깨 쪽 근육은 이쪽 승모근에서부터 연결이 되는데, 차례단 자세에서 어깨로 그릴 수 있는 원 중에 가장 큰 원을 그린다고 생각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앞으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하는 건 이제 손을 어깨에 대고 팔꿈치로 그릴 수 있는 최고 큰 원을 그리는 겁니다. 예, 하나, 천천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팔꿈치 핀 상태에서 손으로 그릴 수 있는 최고 큰 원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앞으로 하나, 접영하듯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깍지를 낀 상태에서 좌우 그리고 앞뒤로 하는 방법인데, 이 상태에서 옆으로. 이때 이제 그대로 어깨 쫙 핀 상태에서 수직으로 옆으로 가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야, 이제 앞뒤로 하는데요. 최대한 위로 뒤로 당겼다가 마시면서 숙이는 동작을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뒤로 몸을 돌려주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바닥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를 하거나 뭐 컴퓨터로 게임을 하거나 일을 하거나 여러 가지 할 때 이 자세를 신경 써주시고 중간중간 이렇게 5분 정도 이렇게 앉아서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온라인 수업으로 하는데 여러분들이 다루고 싶거나 궁금했던 분야 있으면 댓글로 혹시 달아주시면 그 분야에 대해서 선생님이 수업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